안녕하세요. 오늘은 행복한 무화과에서 행복을 나누어주는 날입니다. 저희가 매년 이 막대기를 약 1000분께 보내드렸더니 저희가 이 막대기를 보내서 나무를 심어가지고 굉장히 지구를 깨끗하게 하고자 하는 이 취지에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왜냐? 이걸 싹을 틔워가지고 이렇게 키우시는 게 어려우신가 봐요. 그래서 왜냐하면 저희가 이 온도를 맞춰주기 때문에 저희가 4개월간 키워가지고 보내는데 이거 막대기를 보냈더니 잘 못 키우시나 봐요. 그래서 올해는 저희가 지금 4개월간 키워놓은 이 묘목을 잎사귀가 달려있는 이 올해 수확할 수 있는 이 묘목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올해는 528분께 보내드리고자 하고요. 간단합니다. 아래 댓글에 주소, 이름, 연락처 남기시면 저희가 선정을 해서 저희가 22분을 선정해서 24개에 담겨있는 박스를 택배비도 저희가 부담하고 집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주변에 나눠주시면 됩니다. 뭐 교회에 가져가셔서 나눠주셔도 되고 아니면 아파트 1층에 무화과 나무에 한 개씩 가져가서 행복한 무화과에서 주는 겁니다. 이렇게 써 놓으시면 되겠죠. 자, 이거는 바나네라는 품종이고 추위에 잘 견디니까 전국 어디든지 노지에 심든 뭐 밭에 심든 화분에 심든 집에 베란다에 심든 심어도 되겠죠. 자, 식재하시면 되고요. 이 무화과는 꽃이었기 때문에 향기가 잎사귀에서 납니다. 잎사귀에서 향기가 나고 또 굉장히 달콤한 과일이 열립니다. 너무너무 달콤한 과일이 열리고 일반색으로 심는 빨간색 무화과보다 훨씬 더 달콤합니다. 이 바나네라는 품종, 원래 이걸 저희가 하나 주문하시면 5,000원, 택배비 5,000원, 만원에 판매를 하거든요. 528분께 나눠드리려고 저희가 이렇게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매년 이걸 나눠드리는데 올해는 이걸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댓글에 주소, 이름, 연락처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구가 너무 오염되는 사건 사고들이 너무 많잖아요. 안타깝지만 자, 나무를 많이 심어서 보다 깨끗하고 살맛 나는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 자, 지금 바로 남기시기 바랍니다. 4월 27일 날 00시 밤 12시까지 저희가 마감을 하고 22분 선정해서 나눠드릴 테니까 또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 아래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저한테 어마어마한 힘이 됩니다. 자, 저희가 전국 최대로 가장 저렴하게 가장 많은 무화과 묘목을 생산하지 않습니까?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주문하시겠다 그럼 여기 010-4046-8585 이쪽으로 연락을 하시면 되는 거 알죠? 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 남겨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굉장히 빨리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말이 너무 빨랐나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시면 항상 행복한 영상, 즐거운 영상, 재미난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